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프로필렌의 다양한 후손들의 이제 이름하고 그 화학적인 구조를 소개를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구체적인 이제 chemistry를 소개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프로필렌은 여러분 이제 이렇게 돼 있고요. 프로필렌은 보통 에틸렌하고 마찬가지로 산화가 되면 이제 propylene oxide가 생깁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화학 구조로 이렇게 표시를 하고요. Propylene oxide는 ethylene oxide하고 마찬가지로 이제 hydration, 수첨 반응에 의해서 이제 요 double bond가 깨지면서 이제 propylene glycol이 이제 만들어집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앞에서 했던 그 에틸렌 글라이콜 생성하고 이제 똑같은 그런 경로를 갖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propylene oxide 같은 경우는 이제 polymerization, 중합을 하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폴리프로필렌 글라이콜이라고 하는 물질이 이제 만들어지고요. 요거는 앞에서의 그 ethylene oxide가 polymerization 되면은 PEG가 되는 거하고 역시 마찬가지로 어떻게 보면 이제 polyol에 해당되는 이제 그런 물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앞선 강의에서 설명한 거와 마찬가지로 폴리에틸렌 글라이콜과 폴리프로필렌 글라이콜은 최종적으로 폴리우레탄에 사용되고 있는 중요한 polyol의 범주에 들어가는 나름대로 중요한 공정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하고 싶은 건요, 이제 allyl chloride가 있거든요. 요 프로필렌에 있는 요 CH3, 요거는 이제 언제든지 예를 들어서 치환 반응을 이룰 수가 있는데, 만일 예를 들어서 요 프로필렌이 chlorine하고 반응하게 되면은 allyl chloride가 생깁니다. 요게 이제 allyl chloride고요. 그래서 보통 우리들은 이제 double bond, 그 다음에 methyl, 요렇게 되는 거 우리가 allyl이라고 얘기하고요. 요거를 이제 그러니까 allyl 위치에 chlorine이 있는 요거를 이제 우리들은 이제 allyl chloride라고 얘기합니다. 요 allyl chloride 이제 double bond는 이제 산화가 되면은 이제 요런 물질이 나오고요. 요거를 우리들은 이제 epichlorohydrin이라고 명칭을 합니다. 요 epichlorohydrin은 후손 쪽으로 가게 되면은 다양한 비스피놀과 반응을 해갖고 결과적으로 중요한 에폭시 수지를 만드는 데 사용되고 있는 그런 원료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앞에 동영상 강의에서 페놀을 만드는 공정을 한번 소개시켜 준 적이 있었는데요. 요 프로필렌이라는 거는 바로 페놀하고 이제 반응을 하게 되면은 우리들이 이제 cumene이라고 하는 물질이 얻어지게 됩니다. cumene은 보통 벤젠 구조에 이렇게 isopropyl이 붙어 있는 이런 구조를 갖고 있는 걸 우리들은 cumene이라고 하고요. 앞에서 이제 페놀 공정을 다시 한번 상기를 시키게 되면은 요 cumene을 예를 들어서 산화를 하고요. 그 다음에 열분해를 하게 되면은 페놀도 얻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세톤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앞에 그 강의에서는 이런 프로세스를 갖고 우리들은 꿩도 먹고 알도 먹는 그런 프로세스라고 이제 소개를 한 적이 있죠. 요 페놀과 이제 아세톤은 이제 요걸로 끝나는 거가 아니고요. 앞에서도 한번 얘기를 들었는데 두 분자의 페놀과 요 아세톤이 화학 반응을 하게 되면은 우리들은 공업적으로 중요한 BPA, 비스페놀 A를 얻게 됩니다. 요게 이제 비스페놀 A고요. 요 비스페놀 A는 이제 조금 전에 설명했던 요 에피클로로하이드린하고 반응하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디지바를 얻게 되고, 요 디지바는 이제 에폭시 수지의 이제 대표적인 그런 물질이 되겠죠. 그래서 나름대로 이제 요 프로세스는 이제 페놀도 얻지만은 다양한 비스페놀 A와 디지바도 얻게 되고 궁극적으로 에폭시 수지의 대표적인 공정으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나오는 이제 BPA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앞에서도 한번 설명드렸지만은 비스페놀 A는 이제 포스겐하고 반응을 해서 이제 폴리카보네이트를 만드는 그런 재료로 이제 아주 중요도가 있는 그런 비스페놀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이제 네 번째 프로세스를 소개하겠습니다. 요건 말이죠. 요 프로필렌을 갖고 이제 시작하는 건데요. 요 propylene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이제 앞에서도 한번 소개를 했는데 H2하고 그 다음에 carbon monoxide하고 사용하는 요걸 우리들이 이제 hydroformylation을 하게 되는데, 요 프로필렌에다가 이제 그 일산화탄소와 이제 수소의 혼합물을 반응하게 되면요, 요 끝부분에 이제 알데하이드를 우리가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프로필렌으로 시작을 해갖고 카본이 4개인 요런 포름알데하이드를 얻게 되죠. 요 포름알데하이드를 우리들은 이제 N-butyraldehyde라고 그러고요. 요거는 이제 앞에서도 몇 번 소개를 했는데 요거를 환원을 하게 되면요, 요쪽 부분이 알코올로 바뀌게 되죠. 그걸 우리들은 이제 N-부탄올, 하나, 둘, 셋, 넷, 카본이 4개의 부탄올을 얻게 되고요. 또 여러분들 기억하십니까? 요거는 이제 카본 4개의 알데하이드가 되고요. 요거는 이제 앞에서도 설명했던 aldol condensation 한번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탈수 한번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환원을 한번 해주게 되면 카본 4개인 알데하이드가 카본 8개인 알코올로 바뀌게 돼요. 요거를 우리들이 2H 헥산올, 화학 구조로는 여러분들 이제 요런 물질이 생기게 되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요런. 요거가 바로 이제 2H 헥산올이고요. 요거는 여러분들한테 가소제 만들 때 2H 헥산올 같은 경우는 phthalic anhydride하고 이제 반응을 하게 되면은 바로 DEHP라고 하는 PVC에서는 아주 중요한 가소제 합성에도 사용되는, 그것도 어떻게 보면 이제 프로필렌으로부터도 만들 수 있는 요런 chemistry가 존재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N-부탄올 같은 경우는 N-부탄올 자체로서도 중요한 원료지만요, N-부탄올을 갖고 여러분들 앞에서 소개했던 acetic anhydride하고 반응하게 되면요, 바로 butyl acetate라고 하는 아주 중요한 solvent가 나옵니다. 요거를 우리들은 이제 butyl acetate라고 하고요. 보통 현업에서는 많이 쓰이는 중요한 solvent입니다. 보통 참고로 알아야 될 거가 중요한 acetate solvent에 이제 보통은 이제 유기화학 실험실에서는 이제 비점이 조금 낮은 ethyl acetate가 이제 범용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고요. 현업에서는 조금 BP가 높은 butyl acetate. 요것도 바로 프로필렌의 후손들로부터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propylene 같은 경우에서는 여러분 프로필렌에다가 예를 들어서 물을 add를 하게 되면요. 바로 이제 H도 여기 하나 들어가고 그 다음에 OH도 들어가고 결과적으로 isopropanol이 만들어집니다. 요거를 우리들은 이제 IPA라고 그러고요. 그래서 이제 공업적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는 IPA solvent는 바로 프로필렌을 hydration, 수첨 반응에 의해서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isopropanol하고 아세톤을 깜봅니다. 요 isopropanol에서 이제 H 두 개를 떼어내면 바로 아세톤이 되는데요. 그 과정을 우리들은 산화라고 이제 명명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공업적으로 중요한 isopropanol이라든지 그 다음에 아세톤도 어떻게 보면 다 프로필렌으로부터 얻을 수 있는 중요한 후손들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공정이 바로 요 공정인데요. 요거는 이제 제가 좀 기술을 하겠습니다. 요게 저 프로필렌인데요. 요 프로필렌을 산화시키는 방법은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요 double bond를 산화시킬 수도 있고요. 요 메칠기도 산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앞에서 소개한 propylene oxide 같은 경우는요. 요 프로필렌의 요 double bond를 예를 들어서 oxidation을 시키게 되면은 바로 요 double bond가 열리면서 요쪽에 이제 oxide가 생기는, 요게 바로 이제 프로필렌을 이제 요 double bond를 oxidation 시키면은 바로 PO가 생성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프로필렌의 반응 사이트는 또 요 CH3가 있거든요. 그래서 만일 요 double bond는 산화시키지 않고 요 메칠기만 산화시킬 수 있다 그러면 다른 물질이 생깁니다. 즉 요 CH3를 산화시키게 되면 바로 요쪽 위치에 요 알데하이드가 생깁니다. 요거를 우리들은 이제 유기화학적으로 acrolein이라고 이제 명명을 하고 있고요. 요거는 이제 추가적으로 더 한번 산화를 시키게 되면은 이제 알데하이드가 이제 acid로 바뀌게 돼 갖고 우리가 얘기하는 요런 acrylic acid, 약자로는 예를 들어서 AA라고 하는 이런 물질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제 프로필렌을 산화를 시켜서 acrolein을 얻고 이제 우리가 acrylic acid를 우리가 얻을 수 있으며, 그다음에 요 acrylic acid 같은 경우는 또 이제 다양한 알코올과 esterification 반응을 이용해 갖고 다양한 acrylic ester가 만들어집니다. 그 다음에 이러한 acrylic ester는 이제 추가적으로 요 double bond가 열리면서 중합되는 부가중합이라는 방법에 의해서 다양한 아크릴 수지를 얻을 수 있는, 나름대로 이제 아주 중요도가 있는 그런 프로세스에 해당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시청자 여러분께 소개하고 싶은 거가 이제 요 프로세스인데요. 프로필렌으로부터 acrylonitrile, 그 다음에 1,4 dicyanobutane, 그 다음에 hexamethylene diamine. 요거 아주 중요한 프로세스인데요. 요거 한번 저하고 한번 화학 구조를 그려볼게요. 요거는 이제 그 프로필렌이고요. 요 프로필렌을 만일 이제 암모니아의 존재하에서 산화를 하게 되면요, 요쪽 포지션에 예를 들어서 nitro group이 들어갑니다. 요거를 우리들은 이제 acrylonitrile이라고 얘기하고요. AN이라고 얘기하고요. 요것도 어떻게 보면 이제 C3 chemical의 아주 중요한 원료가 되겠습니다. 요 acrylonitrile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이제 만일 중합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PEN, polyacrylonitrile이라고 하는 아주 중요한 이제 고분자를 얻게 되고요. 참고로 PEN이라는 거는 여러분들 보통 카페트 재료라든지 다양한 섬유에도 사용되고 있는 중요한 이제 수지가 되고요. PEN을 만일 이제 탄화를 시키게 되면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카본 파이버를 얻게 되는 아주 중요도가 있는 그런 이제 물질이 바로 요 acrylonitrile입니다. 요 acrylonitrile을 요거는 이제 AN이고요. 요 acrylonitrile은 이제 요런 구조를 갖고 있거든요. 요 acrylonitrile을 이제 hydrodimerization한 기술에 의하면은 요 acrylonitrile을 두 개를 이제 딱 붙일 수가 있어요. 그러면 바로 이제 cyano는 양쪽에 있고요. 카본은 예를 들어서 하나, 둘, 셋, 네 개. 어떻게 보면 이제 요거를 우리들은 이제 1,4 dicyanobutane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요거는 이제 추가적으로 어떤 화학 반응을 할 수가 있냐 그러면 요거를 우리가 환원을 하게 되면요. 환원을 하게 되면은 요 nitro가 이제 아민으로 바뀌게 되는데요. 그러면 요게 이제 환원을 하게 되면은 CH2NH2, cyano는 이제 환원을 하게 되면은 이제 CH2NH2로 바뀌게 되는데, 그럴 경우에 우리들은 어떤 걸 얻게 되냐면은 가운데는 카본이 6개가 존재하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가 존재하고요. 말단에 아미노기를 갖고 있는 요런 물질을 우리가 얻게 됩니다. 요거를 여러분들 우리들은 이제 1,6 hexamethylene diamine, 일명 이제 1,6HDA라고 그래갖고요. 요거는 바로 뭐에 연결되냐면요, polyamide의 대표적인 나일론 66를 만드는 데 사용되고 있는 중요한 원료가 바로 이러한 hexamethylene diamine이고요. 요거가 바로 이제 프로필렌으로부터 만들어질 수 있는 그런 공정에 의해서 이제 제조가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프로필렌을 polymerization 또는 이제 oligomerization 이렇게 하는 기술로 해갖고도 우리가 좋은 후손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프로필렌을 중합을 하게 되면 우리가 이제 폴리프로필렌이라고 하는 수지, 레진을 얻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propylene 같은 경우는 이제 oligomerization 시키는데, 그럴 경우에 우리가 dimer라든지 trimer를 만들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 그 propylene C3 propylene을 dimer를 만들면 카본이 몇 개가 되죠? 바로 6개가 됩니다. 한편 C3인 propylene을 trimer를 만들게 되면 바로 카본이 9개가 되는 거죠. 요거는 여러분들 그 석유화학 공정에서 이제 가솔린 레인지에 해당되는, 즉 C3와 C9은 바로 이제 석유 중에서 가솔린 레인지에 해당되기 때문에 보통 프로필렌을 oligomer화 시켜서 dimer와 trimer를 만들 때는 바로 요거도 가솔린으로 팔아먹는 그러한 기술이 되겠고요. 한편 이제 tetramer 같은 경우는 바로 우리가 계면활성제로 이제 만들 수 있는 그런 기술이 되겠습니다. 요거는 여러분들한테 한번 화학식을 한번 소개를 하겠습니다. 요 propylene, 카본이 3개인 예를 들어서 이 프로필렌을 tetramer화를 시키게 되면요, 카본이 12개인 더블 본드를 끝단에 갖고 있는 올레핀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요거를 우리들이 이제 dodecane이라고 부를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서도 이제 중간중간에는 브랜치가 존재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있는 더블 본드가 이제 존재하거든요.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이제 벤젠을 투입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보면 앞에서도 몇 번 얘기했던 Friedel Crafts alkylation 반응을 이제 유도를 하게 되면요. 바로 예를 들어서 요런 화합물이 생깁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dodecyl 그 alkyl tail이 이제 벤젠에 예를 들어서 치환된 요런 구조를 갖게 되고요. 여기다가 여러분들 이제 SO3를 반응시키게 되면 여기가 바로 SO3H가 되고요. 요거를 이제 가성소다로 중화를 하게 되면은 바로 요쪽에 바로 sulfonate 이온기를 갖게 되는, 결과적으로 요것들이 바로 대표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계면활성제 구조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이제 프로필렌을 예를 들어서 tetramer화 하고요. Tetramer 하게 되면 이제 dodecyl benzene이 만들어지고, 요 dodecyl benzene은 바로 SO3, 그 다음에 추가적인 중화 반응에 의해서 아주 상업적으로 중요한 계면활성제를 만들 수 있는, 요것이 바로 이제 프로필렌의 후손들에서 이제 얻어질 수 있는 중요도가 높은 그런 화학 후손들이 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요 정도로 프로필렌의 후손들을 가볍게 소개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조금 구체적으로 이제 중요도가 있는 케미칼들을 디테일하게 설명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